2차 함수에서 자, 이렇게 우리가 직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하면요. 자, 이런 문제 푸는 거는 자, 다 똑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한 점을 미지수라고 놓으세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자, B점을 A, 0이하고 놓읍시다. 자, 그럼 BC, B하고 C는 X좌표 같으니까 C가 뭐가 되면요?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가 되죠. 자, 그럼 BC의 길이는 우리가 바로 구했네요. 얘는 C점의 Y좌표하고 같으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가 되고요. 자, 내가 구해야 될 건 AB의 길이 구하는 거죠. 자, AB의 길이는 얘가 지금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죠. 자, 2차 함수는 제일 중요한 게 축이에요. 자, 축을 구해주면요. 축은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했죠. 자, 그래서 축은 얘는 자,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5가 되네요. 자, 그리고 요게 인수분해가 x, x-10이니까 자, 여기가 10이 되겠죠. x절편이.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자, 우리가 축을 성질 이용해주면요. 자, 축에 대해서 대칭인 거죠. 자, 그러면은 요거의 길이가 지금 여기가 5고요. 여기가 지금 A입니다. 그러면 요거의 길이는 A에서 5를 빼주니까 A-5예요. 그럼 AB의 길이는 A-5에다 몇 배 해주면 돼? 2배 해주면 됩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축을 이용해서 자, AB의 길이는 2배의 A-5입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구해야 된 건요. 두 배, 자, AB하고 BC하고 더한 거의 2배가 둘레의 길이죠. 자, 그럼 요거 요거 더해주고요. 2배 해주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가 되고요. 자, 여기 더해주면은 2A 마이너스 10이 되죠. 자, 따라서 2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2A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다 이제 활용에 조심할게. 요 점을 내가 A하고 놨죠. 자, 요 점이 지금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있어야 돼. 그럼 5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어때야 된다? 작아야 됩니다. 자, 요 범위 찾는 것까지 체크를 해주시는 게 활용 문제에서 조심해야 될 거고요. 그러면 얘는 우리가 2차 함수니까, 자, 2차 함수 모양이요. 자, 아래쪽으로 볼록하면서요.
자, 축이 뭐가 되면은 A가 6이 축이 되겠죠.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자, 그러면은 A의 범위가 5부터 10이니까, 자, 5는 가깝고 10이 머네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자, 여기 경계는 포함이 아니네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최대값은 꼭지점이 최대가 되겠죠. 자, 따라서 자, A가 6일 때 최대가 되고요. 자, 최대값은 A에다가 6을 대입을 해주면은 52가 됩니다. 자, 2차 함수에서는 우리가 축을 이용해서 문제 풀자는 거고요. 자, 요렇게 네 점이 주어졌을 때는 일단은 한 점을 미지수라고 놓고 나머지 점을 표현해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둘레 길이를 구해서 문제 풀자는 겁니다.